음. 이건 뭐야? 어! 그거 뭐야? 어, 그거 너무 소음이야. 조명이 되게 화려하다, 진짜. 폴트버거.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마, 마, 마.
햄버거를 먹어보겠어.
음,
맛있어. 치킨이 맛있네? 찍어 먹어야 돼. 맛있지?
음, 음.
아우, 고기 좋아. 딴 데 있겠지.
콜라 사줄까?
콜라는 거의 다 먹었을 때쯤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콜라를 너무 많이 먹어야 돼.
왜 너무 많이 먹게 생겨서 그래 다 먹을 수 있잖아.
모든 거. 지금은 아니다.
응, 먹어봐.
이렇게 비벼서. 음.
지금 면 먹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순서가 어떻게 했냐면 면을 먹고 밥을 먹고 햄버거를 먹고 닭을 먹는 순서야. 맛있다. 어, 배불러. 아, 차가 안 움직이는 거야, 뭐야? 대박이다.
저 빨간 게 조그마한 차 우리가 먹기 시작할 때 여기서 불법으로 끼어들게 하고 있어.
응. 있었, 여기 있었어? 대박. 아, 대박이다. 이랬는데 더 놀라운 거 뭔지 알아? 우리가 먹은 시간이 오 분 안쪽이래. <laughs>
응.
감자 나왔네, 그러고 보니까. 일단 프랑크 버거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직 커피죠? 이렇게 먹고도 허기져? 그건 오빠 뱃속에 기생충이 있지 않은지 확인해봐야 돼. 아, 이제 행복의 시간. 행복의 나라로 떠날 시간이다. 그지?
왜?
코카콜라. 아, 얼음이 있어야 돼. 탄산음료 없이 햄버거 먹는 상상해봤어? 어?
커피 먹을 수 있는데?
아, 먹을 수야 있지. 햄버거를 먹었어. 근데 콜라가 없어. 햄버거를 먹었어. 시원한 콜라가 있어서 딱 한 방울 먹었어. 근데 기분 차이가 천지 차이다? 인정? 인정? 칼로리 높은 걸 먹었으니까 오늘 저녁 때 샤인 머스켓이나 먹자.
프랑크 버거 먹어야지.
점심에 햄버거 먹고 저녁에 햄버거 먹은 건 영리한 방법은 아닌 것 같아. 칼로리의 문제가. 질의 문제라고. 햄버거를 점심에 먹고 저녁에 프랑크를 버거를 먹어. 뭐 아침에 그냥 밥 먹고 저녁에 프랑크 버거를 먹어. 언제 더 맛있겠어? 당연히 두 번째 날이겠지.
까먹는 거야.
우와. 이거를 샀잖아? 킥보드에 바르려고. 걱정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 어, 색상도, 어. 어, 배불러. 커피 먹을 배가 있다가 있으려나. 감사합니다. 네. 우와, 이거 맛있겠지?
집에 가서
우유 맛이 많이 나는데.
Until you turned me around. Mm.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음. 오빠 나 이 컵 사야 될 것 같아. 이게 딱 내가 먹는 커피의 양이라고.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와, 그거 뭐야? 뭐야? 나비? 우와, 여기서 잡았어?
아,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발은 제이의 심장.
어차피
위 여기를 해야 되네. 어, 무릎 무릎.
발이 피곤하면 온몸이 피곤하네. 가만히 있어야겠네 그럼. 발 건들지 말고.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아침에 백육십만 원짜리 킥보드를 백삼십만 원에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걸 진작에 봤으면 이거 이거 샀을 텐데.
살 뻔했어 또? 라고 생각했어?
어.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부인이 좋아하는 빵집. 코닥 심슨 클라우드 일 세.
얘야.
코닥 심슨 클라우드 일 세. 문 닫았어? 딴 데는 다 열었는데. 스타벅스나 갈래? 우리들의 친구.
에라 모르겠다.
포크 하나만 주시겠어요?
어차피 넌 내
엄청 오래 걸렸어. 사람이 엄청 많았나 봐.
에라 모르겠다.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순천향병원으로 해서 건너가지고 가운데로 지르려고 하다가 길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삥 돌았잖아.
응.
겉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끝에 이렇게 갔다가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해주고 물 건너가지고.
응.
근데 꼭 가야 될 때가 가운데로 가면은 상징탑이 있어.
응. 도대체 뭐길래 상징탑일까? 그지?
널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
어딜 그렇게 열심히 가?
앞으로 눈을 치려고 가는 건가 얘네들은?
인간은 눈이 앞에 달렸잖아. 근데 새들은 눈이 옆에 달렸잖아. 인간은 걸을 때 이게 앞으로 이렇게 가까워지고 커지잖아. 근데 쟤네들은 옆에 달려있다 보니까 그렇지가 않대. 그래서 가까이 오고 뭘, 뭘 발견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대. 옆에 있어서. 그래서 그걸 고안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라던데. 어디 갔어? 지렸다. 짜라라 쩌쩌쩌쩌쩌쩌쩌 짜라짜. 야비하게 먼저 타니? 지금 시작한 지 한 이십, 이십구 분 됐어.
안 보인다. 응.
어, 됐다. 가자. 발이 최고야. 방전이 안 되거든. 오빠! 발은 방전이 안 돼.